대병님이 지금 세팅 중이시기 때문에 잠시 말씀드리면 어, 팔 강도 그렇고 모든 경기 일정이 일단 일 경기는 강을 도하하는 맵이 고정입니다.
네.
그래서 일 경기는 강을 도하하는 맵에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삼 경기부터 다음 경기까지 쭉 이제 패자가 맵을 초이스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네. 자, 세팅 됐고요. 자, 일단 강을 도와라. 네, 세 시에 보라색 조선, 아, 권율님이시고요. 명나라, 빨간색 명나라, 아, 유신님이십니다. 어, 이번에는 아, 지난 경기 조선 대 조선전, 그리고 일본 대 일본전과 다르게 타종족 국가 대전이네요.
네네. 그래서 <laughs> 원래 동국가전이 그렇게 잘 나오지 않는 편인데 이번 대회에서 좀 특이하게 동국가전이 두 번 연속 있었고 어떻게 보면 말씀 주신 대로 처음 예, 타 국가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이번에 또 오 판 삼 선인데, 자, 일단 한번 빌드를 좀 보면요. 이본영에다가 시장 바, 빠르게 올리고 창병 가시고요. 조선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이본영, 그리고 훈련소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
네, 일단 뭐 권율님은 거의 그냥 완전 자원만 가져가는 진짜 그런 빌드거든요.
네.
아예 그 훈련소 자, 훈련소가 가장 늦게 올라갔고 이거는 이제 삼 인용 맵의 특성과 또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아, 자원을 먼저 가져가도 충분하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초반 러시가 그렇게 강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좀 이런 째는 빌드를 선택한 것 같고 유진님도 뭐 조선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빠른 시장과 함께 다가업을 미리 해줌으로써 충분히 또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두 분 다 시장가치 업그레이드 자체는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명본형 올려주고 있는, 아, 유신님이세요.
네, 그래서 뭐 조선은 네, 궁수를 조금 찍어주면서 이제 수비 정도만 하는 걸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자가업이 지금 완료됐기 때문에 이제 생산 건물을 늘려줄 것 같고 명나라도 이에 맞춰서 본영 등을 좀 늘려줄 것 같습니다.
네. 네. 병풍 올라가고 있고, 관측소, 어, 이번에는 굉장히 좀 빠르게 올라가시네요.
네, 아무래도 그 파이널 버전 오면서 이 관측소 지어지는 속도도 조금 버프를 먹었거든요, 명나라가.
네, 네.
네, 그래서 좀 혹시나 만약에 조선이 뭐 저런 째는 빌드가 아니라 약간 좀 초반이나 이런 걸 노리는 빌드면은 이제 망루를 지으면서 좀 막아주겠다. 약간 요런 생각이신 것 같네요.
아, 그렇군요. 자, 일단은 뭐 초반에는 뭐 이렇게 이렇다 할 이제 초반 러쉬는 없고 그냥 무난하게 중반까지 그냥 인프라 건설하면서 아, 경기를 힘싸움 위주로 한번 하실 것 같고요. 정찰 자체는 일단 명나라가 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네, 뭐 제가 이제 권율님과 많은 경기를 했을 때 물론 일방적으로 맞기는 했지만 많은 경기를 했을 때 이제 갑사 쪽, 그러니까 목장을 쓰시기보다는 아무래도 훈련소와 빠른 훈련 도감을 올려서 이제 장수를 좀 일찍 뽑아서 상인들이 이제 아이템 들고 오는 것도 좀 노려주고 그 다음에 제철장을 좀 빨리 올리시는 빌드를 많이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아, 목장을 좀 건너뛰는 빌드를 좀 즐겨 쓰시나 보군요.
네네, 맞습니다. 그 훈련소와 이제 제철장 그의 화차 이런 것도 좀 빨리 가져가는 빌드, 그리고 장수의 아이템에 조금 힘을 주는 빌드를 많이 선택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예, 훈련소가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본영 정말 무섭게 올라가는데 이 와중에 또 망루를 또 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이 망루는 그냥 뭐 하나 지으신 거 위치가 조금 본형 위치인데 약간 좀 애매하긴 하네요.
예, 실수인가요, 설마?
어, 실수라기보다는 아마 그 본진 안쪽에도 망루를 하나 더 지으신 걸 보면 뭔가 이제 대비를 하면서 아무래도 조선이 이제 훈련소 찌르기 이런 걸 할 수 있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에 좀 미리 대비하시는 모습이긴 합니다.
네. 아, 그간에 이제 조선 같은 경우에는 아, 이 훈련소 유닛이 그렇게 막 효과적으로 막 위협적이지가 않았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특히나 명나라 상대로 말이죠.
음. 네네. 그래서 효과적이지 않죠. 물론 <laughs> 조선 유닛이 제일 안 좋기는 한데 그래도 유신님이 이제 한 개, 대회기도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안전하게 하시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저 그리고 유신님도, 아, 그, 권율님이 좀 노련한 게 각 멀티 지역에다가 척후병을 일단 세워놨네요.
네, 이 맵이 그 생각보다 좀 넓은 편이거든요.
네.
이게 지형이 그렇게 단순한 건 아닌데 근데 맵이 좀 생각보다 넓어서 그런데 또 미리미리 정찰을 해주면 약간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등갑충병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네요. 자, 시장 올라가고요.
네, 그래서 아마 원래는 이제 권윤님 목장을 안 쓰셨다면 저 등마청맹의 위력이 조금 덜 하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목장을 뒤늦게라도 좀 올려주시기 때문에 등갑총병이랑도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빠르게 또 화차 개발을 하고 있는 권율님이시고요.
음. 네, 그래서 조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권율님은 약간 테크를 좀 미리 빨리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개발할 것들 빨리 한 다음에 생산 건물, 뭐 목장 이런 것들을 좀 늘려주는 형태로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고 반면에 유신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부성을 미리 좀 빨리 늘려줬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보면 이제 군사연구소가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유신님은 테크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병력 수 이거를 조금 더 힘을 줬다.
네.
이렇게 약간 테크와 병력수 이렇게 좀 갈렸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신님도 멀티를 가고, 그 다음에 권율님도 앞마당 멀티. 자, 이어송 등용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지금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권율님이 먼저 좀 선빵을 치려는 모양새인가요? 일단 한번 보죠.
네, 어, 지금 좀 타이밍이 좋은 게 그 유신님이 보면 소홍창 등용이 이제 사십육 퍼센트거든요.
네. 네.
네, 물론 이제 아마 조선이 지금 안 가고 있긴 한데 만약 가면은 뭐 소홍창이 나오기는 하겠으나 진린을 먼저 이제 뽑으셨기 때문에 포박술이 그만큼 느릴 거라 가지고 조선이 약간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병력수가 또 많지 않은 것 같네요.
네. 네. 자, 낮이, 예. 낮이 밝아오자마자 지금 그래도 먼저 움직이는 쪽은 지금 유신 명나라입니다.
네, 이거는 화차가 쌓이기 전에 그 네떡님의 말씀 주신 대로 보병끼리의 싸움을 명나라가 훨씬 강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화차가 쌓이기 전에 이제 진린과 함께 한번 명나라가 조금 소모전을 하러 간 것 같네요.
네. 아, 그렇군요. 자, 지금 육십 프레임으로 지금 세팅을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움직임이 조금 낯서실 것 같습니다. 적응하시면 되는 부분일 것 같고요. 자, 유신님은, 예, 지금, 아니, 지금 권율님은, 아, 지금 타워, 지금 망루를 지으면서 수비를 일단 한번 하려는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네, 거기다가 이제 화차도 한두 개씩 나오고 있어서 이거를 좀 뚫기는 어렵고 그냥 뭐 대치 정도만 하면서 약간 좀 소모전을 하게 된다면 그걸 좀 노려주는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예, 예. 자, 그리고 아홉 시 쪽 보시면은 소수병력으로 또 겐세이를 좀 넣어주고 있는, 아, 권율 조선입니다. 이런 거는 굉장히 좀 귀찮죠. 이거 또 병력 보내는 것도 신경 쓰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런 것도 조금 귀찮아도 미리미리 좀 소수 병력을 통해서 좀 잘 막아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지금 두 시 쪽에서도 전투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네, 이거는 명나라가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네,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네, 소홍차 일단 있고요. 하지만 예, 말씀하신 대로 조선이 조금 예, 굉장히 좋네요.
어, 네, 이제 아직 포박술이 이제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포박술이 없으면은 그 조선 유닛에게 좀 명나라 보병이 강한다 하는데 이제 화차가 있기 때문에 좀 힘들어서 네, 이거는 자리를 좀 좋은 곳으로 잡고 싸우는 게 좋습니다.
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에는 지금 강 쪽에서 싸우고 있는데요. 자, 이쪽을 도와하지 못하게 지금 격렬하게 저항하고 있는 유신 명나라입니다.
어, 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조선이 지금 허준을 보시면은 용기링 갑옷도 지금 끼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권율님이 조금 더 이런 부분을 활용을 해서 미리 좀 그, 어, 그 명나라가 아이템이 나오기 전에 이걸 좀 소모전을 해서 조금 밀어내는 모습이네요.
네. 어, 조선이 이렇게 또 낭낭하게 전진을 한다니 이거 굉장히 조금 오랜만에 보는 영상이라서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일단 들어가네요. 본진 쪽으로 가는데요.
네. 일단 포박술이 지금은 됐기 때문에 포박술 한 번으로 조금 보병들을 소모시켜주고 이제 화차만 나오면 또 조선이 퇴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걸 또 어떻게 잘 막아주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자, 근데 이여송 잡혔고요. 이 와중에. 자, 그리고요. 지금 그 아홉 시 쪽을 전혀 활성화를 못 시키게 일부 게릴라 부대를 좀 보내주는 모습입니다.
음, 네. 거기다가 이제 화차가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면은 명나라 병력들이 이제 나오면서 맞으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으로 흘러가거든요.
예, 그에 대비해서 지금 명나라도 발석거를 지금 이제 뽑아주는 모습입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좀 화차 있는 걸 잘 잡는 게 명나라 장수 중에 일영이 굉장히 이제 아이템 나오면 완전 일당백으로 잘 잡기는 하는데 근데 일영의 모습이 좀 보이지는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지금 명나라!
혼자?
야, 지금 사명대사의 번개술로 송창이 그대로 주님 곁으로 갔습니다. 자, 이러면 명나라가 굉장히 조금 어려운 상태인 것 같은데요?
네네. 아무래도 그 권율님이 테크 먼저 올렸다 보니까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서로가 맞물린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아, 기공심포가 드디어 건물까지 치기 시작을 했어요. 일영이 병, 병기창고부터 일단 노려주는데, 어, 일단은 위기, 위기에 지금 유신님이세요. 자, 이 와중에 좀 비가 오고 있다는 거. 돌아가려면 이제 중앙쪽으로 관통해야죠.
그러네. 이는 그나마 지금 명나라에게 약간 희소식이긴 합니다. 조선의 추가 병력이 빠르게 못 온다는 소리니까.
어, 예, 지금 일부 건너는 병력들이 수장을 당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아, 역시 수장을 당했고요.
네.
일단 이 병력을 좀 빨리 쳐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비가 오기 때문에 추가 병력 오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근데 지금 명나라 장수들이 다 잡혀버렸기 때문에
예, 예.
어, 발석거가 나오고 있긴 한데 앞에 유닛들이 없으면 발석거 역시도 힘을 못 쓰거든요.
네네. 아, 발석거 다 잡혔고요.
아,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장수병이 방금 이제 한 번에 다 죽었기 때문에 부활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다음에 지금 생산 기지들이 좀 타격을 받고 있어 가지고 아무래도 막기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자, 여염은 일단 떴습니다. 예. 예, 예. 자, 여염은 지뢰는 하나 깔았어요. 두 개 깔고요. 두 개는 깔았습니다, 일단. 자, 그래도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데 자원이 없습니다, 지금. 아, 지금 지뢰 밟았고요.
네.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제 추가 병력이 없기 때문에 이것만 좀 막아주면 한숨을 좀 돌릴 수 있기는 할 것 같은데, 이순신, 오, 이거 발석보에.
아 네.
예.
이순신 아 네. 살아남네요.
못 잡았고요. 일단 또 비가 그쳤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물길이 열리기 시작할 거고요. 아, 너무 흠씬 두들겨 맞아가지고 지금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쌀을 수급을 할 수가 없는 상태인가요? 아, 지금 두 시 쪽에 이제 좀 수급을 하는 방식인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생산 건물들이 다 깨져 가지고 네 좀 어렵죠, 지지.
네. 아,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아, 권율 조선이 예, 유신 명나라 상대로 승리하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